이천이십 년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존 히켄루퍼 전 콜로라도 주지사의 삶을 살펴봅니다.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칠일 출생지: 펜실베이니아 주 나버스 출생일은 존 라이트 히켄루퍼 주니어. 아버지: 제강소 간부 존 히켄루퍼 시니어. 어머니: 앤 모리 맥도널드 결혼: 로빈 프링글 이혼 이드 현재 헬렌 소프 이혼 아이들 모린 프링글 잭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팔 일 헬렌 소프 테디 교육 웨슬리언 대학교 기 영어 천구백칠십사 웨슬리언 대학교 엠 지질학 천구백팔십 종교 퀘이커 그는 얼굴을 기억하거나 인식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의학적 질환인 안면맹증을 앓고 있습니다. 주지사가 된 최초의 지질학자입니다. 그는 이천십 년에 사망한 그의 사촌 조지 히켄루퍼의 영화인 카지노 잭에서 가상의 상원의원을 연기합니다. 히켄루퍼는 난독증으로 인해 학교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천구백팔십육 버군 석유 탐사 지질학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콜로라도 최초의 양조장 윈쿱 브루잉 컴퍼니 오픈. 이천삼 이천일일 덴버 시장을 역임합니다. 이천칠 년 팔월 이십사 일 히켄루퍼는 Wynkoop Brewing 및 관련 레스토랑의 지분을 사업 관리자와 직원들에게 매각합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십일 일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팔 일까지 콜로라도 주지사를 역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사 일 민주주지사협회 부회장으로 임명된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 일 총기 판매에 대한 보편적인 신원조사를 요구하는 것을 포함하여 세 가지 총기 규제 조치에 서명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십칠 일 링크드인코의 설립자 앨런 블루와 마클 재단의 씨이오 조 베어드와 함께 학위가 없는 사람들이 기술 기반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온라인 서비스인 스킬링을 출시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사 일 스탠딩 톨이라는 제목의 비디오에서 히켄루퍼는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다고 발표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 일 이천이십이 년 민주당 대통령 후보 지명을 위한 그의 출마를 종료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 일 그의 상원 출마를 발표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오 일 콜로라도 독립윤리위원회는 히켄루퍼가 이천십팔 년 윤리법을 두 번 위반했다고 판결했습니다. 한 보수단체의 고소장은 히켄루퍼가 주지사로 재직하는 동안 주의 선물 금지를 위반했다고 주장합니다. 히켄루퍼는 나중에 거의 삼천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았으며 판결에 항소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 일 히켄루퍼는 공화당 현직 코리 가드너를 누르고 콜로라도주에서 미국 상원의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 일 히켄루퍼는 성명을 통해 가벼운 증상을 겪은 후 코로나십구의 획기적인 사례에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발표합니다.